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아침 일곱 시입니다. 밤에 새벽에 계속 바람이 너무 심해가지고 걱정을 하고 올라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여기 있던 할로윈이 쓰러져서 엎어져 있었고요. 그리고 제라늄 여기 위에 선반에 있던 아이들 중에 하나가 폭삭 앞으로 떨어져 가지고 제가 엎어져 있어서 화분을 그 지금 뭐 분갈이를 금방 또 했고요. 정리를 좀 했는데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요. 이거 보세요. 완전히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저쪽에 선반에 있던 아이들, 위에 칸에 있던 아이들, 맨 위에 두 단에 있던 아이들 다 이제 이쪽으로 옮겨놨어요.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놓고, 어, 요 앞에 있던 아이들도 이렇게 막 다 옮겨놓고, 여기 위에 선반에 있던 아이들도 이렇게 다 바구니에다 담아가지고 다 내려놓고, 방울이들도 내려놓고, 얘는 이제 여기다 놔줬고요. 와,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침에. 다시 비닐이 조금 이제 다 날라간 부분도 있고 해가지고 단둘이 다시 하고 이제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다른 아이들 보여드리지 못하고요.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서 저희 지미네 옥상다육에, 아, 그래도 하우스는 멀쩡합니다. 하우스의 비닐, 정상적인 비닐이 아니잖아요. 저희가 지금 여름 대비용, 장마 대비용으로 지금 씌워놓은 비닐이기 때문에 헐렁거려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그나마 이 밴드를 해놨기 때문에 좀 덜 바람이 좀 날렸고요. 그래도 무사히 잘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와, 제라늄 하나가 폭삭 엎어져서 가지가 두 개가 부러져서 화분을 또 두 개를 또, 아, 삽목 아닌 삽목을 해놨답니다. 아이고, 정신없습니다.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아이들이, 아휴, 그 와중에 또 요 선인장 꽃은 이렇게 피고 있네요. 하루 사이에. 자, 지미네 옥상다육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요. 짧은 영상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아직까지는 저희 지미네 옥상다육 하우스는 어, 괜찮습니다. 화분 하나 두 개가 엎어져 가지고 쓰러져서 분갈이를 했지만 쓸어 담고 하느라고 저 치우느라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오늘 짧은 영상 이렇게 올려드리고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